도윤이 되게 수줍어하네. 귀여워. 근데 도윤아, 잘 때 보통 뭐 입어?
응? 그냥 보통인데?
나는 옷 다 벗고 자.
아, 그, 그렇구나.
근데 나 지금 잘 준비 다 하고 왔다? <laughs> 도윤아, 나 지금 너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여기 너무 시끄럽네요. 도윤 씨, 저랑 같이 나가서 바람 좀 쐴래요? 더 가까이서 말이에요.
더 가까이서라니. 무슨 의미일까? 그렇게 나는 지연과 밖으로 나갔다.
도윤 씨, 그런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스물여덟 살입니다.
어? 나도 스물여덟 살인데? 우리 동갑이네? 그럼 말도 차?
아, 그, 그래, 좋아.
우와, 여기 공기 정말 좋다. 파티장이 너무 답답했어.
맞아. 밖이 훨씬 시원하네.
도윤아, 아까 주머니에 있던 거 정말 궁금해.
아, 그건 정말 아무것도.
혹시 나 때문에 준비한 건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
아니야. 그냥 친구가 장난으로.
친구가? <laughs> 재밌는 친구네. 그런 장난을 치다니. 어머, 길이 너무 어둡지 않아? 위험할 것 같은데?
말도 없이 너무 자연스럽게 그녀가 내 팔에 기댔다. 응, 괜찮아.
도윤이 팔 튼튼하네. 든든해.
지연이는 생각보다 작네. 귀여워.
고마워. 운동 안 해서 약해 보이나? 헤헤. 여기서 좀 쉬어가자.
좋아.
여기서 보니 바다가 더 예뻐. 도윤이도 달빛에 더 멋있어 보여.
아, 그래? 고마워.
아, 도윤이 되게 수줍어하네. 귀여워. 근데 도윤아, 잘 때 보통 뭐 입어?
응? 그냥 보통인데?
나는 옷 다 벗고 자.
아, 그, 그렇구나.
근데 나 지금 잘 준비 다 하고 왔다? <laughs> 음, 나 좀 더 가까이 있어도 돼?
아, 응, 괜찮아.
도윤이도 지금 심장 많이 뛰지?
응, 많이 뛰어.
나도 이런 기분 처음이야. 심장이 정말 빨리 뛰고 있네.
지연아.
나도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도윤아, 나 지금 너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너랑 더 가까워지고 싶어.
아, 지연아. 나는 오늘은 너무 빠른 것 같아.
역시 진짜 신중하네. 미안해. 내가 좀 성급했나 봐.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래, 나도 이런 내 모습이 낯설어. 근데 도윤이랑 있으니까 뭔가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야.
나도 그래. 평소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어쩔 줄 몰랐을 텐데.
지금은?
지금은 오히려 더 있고 싶어.
그럼 됐어.
응, 밤바다 구경 겸 잠시 더 앉아있자.
그렇게 우리는 해변에 도착했다.
그래도 나와서 잘했지? 파도 소리가 정말 좋아.
응, 생각보다 좋네.
이런 분위기에서 도윤이랑 일하게 하니까 뭔가 마음이 편해져.
나도 지연이랑 함께 있으니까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
혹시 도윤이는 어디 살아?
아, 경기도 부천.
어머, 나도 그 근처야. 여의도인데? 우리 서울 올라가서도 또 만날 수 있겠네?
응, 그러면 좋겠어.
좋아, 이제부터 친구하자. 아니면, 아, 그 이상도?
지연아.
농담이야. 근데 진짜 좋은 시간 많이 만들자.
응, 그녀는 다시 밝게 웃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 웃음은 진심일까? 아니면 이 순간을 가볍게 넘기려는 배려일까? 나는 알 수 없었다.
내일 아침에도 만날 수 있지? 같이 해변 산책하면 어때?
좋아, 그럼 내일 봐. 한참을 더 걸으며 이야기하다가 우리는 조용히 숙소로 돌아갔다. 그렇게 한 달간의 휴가가 아닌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조용히 눈을 떴다. 어젯밤의 긴장감은 사라지고 게스트하우스에는 고요함만 남았다.
도윤아, 일어났어?
응, 일어났어. 잠깐만.
어? 벌써 일어나 있었네?
응, 방금 일어났어.
안녕, 잘 잤어?
응, 잘 잤어. 너는?
나도. 미안해, 도윤아. 나 오늘 아침에 떠나야 해.
어? 벌써?
응, 갑자기 서울에서 일이 생겨서 정말 아쉽다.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근데 도윤아, 어제 정말 좋았어. 진심이야.
나도 좋았어.
서울 가서도 꼭 연락할게. 약속.
응, 약속.
그럼 나 가볼게. 또 만나자.
그렇게 지연이는 떠났다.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들었다.
야, 도윤 씨, 일어나셨어요?
아, 예린 씨, 언제 오셨어요?
방금 왔는데 얼굴이 왜 그래요? 혹시 어제 그 손님분이랑 뭔 일 있었어요?
아니에요. 그냥 산책만 했어요.
진짜요? 산책만요?
네, 진짜예요.
흠, 뭔가 수상한데? 어쨌든 좋아요. 오늘은 평일이라 손님도 없고 저랑 다른 게스트하우스로 원정 나가요.
원정이요?
네, 다른 게스트하우스 구경하고 오는 거예요. 어때요? 가서 배우고 그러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러네요. 재밌겠어요.
도윤 씨 운전할 줄 아시죠? 게스트하우스 전용 차량이 있어요. 이거 타요. 대충 준비만 하고 빨리 챙겨서 나와요.
나는 예린과 함께 차에 올랐다.
근데 몇 살이세요?
저요? 스물여덟 살이에요. 예린 씨는요?
저는 스물네 살이에요. 어? 그럼 오빠네요?
그러네요.
좋아요. 그럼 오빠라고 불러도 돼요?
응, 응, 그래.
근데 오빠, 어젯밤엔 그 여자 손님이랑 바닷가 나갔다며?
응, 그냥 걷기만 했어.
왜? 뭔가 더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정말 그냥 걷기만 했어.
흠, 그런가? 그냥 걷기만 했다고? 진짜?
응, 진짜.
근데 오빠는 참 이상해. 그런 상황에서 그냥 오기가 힘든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역시 진짜 순진한 오빠네.
목적지에 도착하자 예상치 못한 말이 들려왔다.
어, 어쩌죠? 오늘 방이 좀 꼬였는데 혼성 도미토리 하나 비어 있어요. 두 분만 쓰실 순 있는데 같은 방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아요. 괜찮지?
응, 침대는 여섯 개, 하지만 둘만 있는 공간. 우리는 짐을 풀고 게스트하우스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와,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 우리 게하랑 완전 다른데?
응, 좀 더 자유로운 느낌인 것 같네. 우리는 공동 주방으로 향했다.
야, 근데 여긴 따로 파티 같은 거 안 하나 봐. 조용하다.
그러게, 평일이라 그런가?
그럼 우리끼리라도 치맥하자. 장 안 봐도 되겠다.
좋지, 내가 주문할게.
고마워. 그럼 나 방에 잠깐만 다녀올게.
응? 뭐 필요한 거 있어?
응, 내 지갑이랑 폰 충전기 같이 갈래?
나는 앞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예린의 뒤를 따랐다. 짧은 반바지 아래로 드러난 허벅지와 엉덩이의 선이 민망하게 시야에 들어왔다. 나는 무심한 척 시선을 피했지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시선은 자꾸 그곳으로 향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